염불로 신장병을 치유하다. 유소평, 여 육십 세, 남경시 대창구 사람이다. 천구백구십오 년 좌측 신장이 괴사하였고 천구백구십팔 년 우측 신장도 껍데기 한 장만 남을 정도로 위축되어 엑스레이 투시를 해봐도 현상이 되질 않았다. 의사는 그녀에게 신장이식 수술을 할 것을 권하였다. 그러나 그녀는 돈이 없어서 집에 돌아와 염불하며 왕생을 구하였다. 처음엔 온몸이 아파서 침대를 내려오질 못했고 더욱이 죽을 날이 곧 다가왔기 때문에 왕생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 매우 걱정하였다. 이때 어느 연우가 그녀에게 일러주었다. 아미타 부처님의 서원이 헛되지 않아 중생이 칭념하면 반드시 왕생한다. 그녀는 너무나 기뻐하며 눈물을 흘렸다. 그 후부터 믿음과 발원이 견고하여 한결같이 염불만 하였다. 생사에 대해 걱정하지 않고 오직 극락세계만 생각하였다. 현재 이미 삼 년이 지났지만 그녀의 몸은 갈수록 건강해져 어디든 갈 수 있었으며 걸음걸이만 약간 느릴 뿐이다. 내가 직접 손으로 그녀의 종아리를 눌러보았더니 근육의 탄력이 정상인과 같았고 전혀 붓기가 없었다. 유소평의 사적을 보고 들은 사람마다 입을 모아 그 기묘함을 칭찬하였다.